들이밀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거는 환영할 만한 이야기입니다. 네. 그래서 또 한편에 들려오는 이야기는 우리 국민들 부정선거의 진상을 알고 분노하는 우리들의 함성이 좀 더 커져야 되겠다. 스스로는 수사를 하지 못한다 하더라도 등이라도 떠밀려서 수사를 마지못해라도 그런 모양새를 취하면서 수사를 할 수 있도록 우리 시민들이 더 큰 목소리를 내야 한다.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저는 그런 태도에 대해서 비겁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예, 자신의 일이에요. 자신의 일이고 자신의 목을 괴는 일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안에 대해서 스스로 칼을 꺼내지 못하고 떠밀려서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난리를 치니까 내가 이제 수사를 해야 되겠다, 이런 모양새를 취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그분이 대통령으로서 당선이 돼서 저기 국회의사당에서 취임 선서를 할 때 분명히 얘기한 게 있습니다. 나는 헌법을 준수하고 국가를 보위한다. 그 준수하겠다고 했던 헌법 안에 들어간 사항입니다. 참정권, 우리가 공명한, 공정하고 투명한 선거를 받을 수 있는, 선거를 치를 수 있는 자유, 권리는 헌법이 우리에게 준 천부의 권리입니다. 이런 헌법적인 권리를 자기가 지키겠다고, 지켜주겠다고 약속을 했으면 그 약속을 지켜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좌우 눈치 보지 말고 윤석열 대통령은 부정선거를 당장 수사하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당장 수사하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수사하라!
또 한 사람의 촉이 있다면 이번 선거에서 저질러진 부정을 법정에서 판단할 수 있도록, 법의 심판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준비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거는 아주 좀 특수한 사람들에게만 그런 권능이 주어져 있는데, 그것은 바로 이번에 출마를 했던 사람들입니다. 이 출마를 했던 분들이 아, 내 선거가 좀 이상했다, 내 선거가 잘못됐으니 이 선거를 다시 한번 들여다봐달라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권능이 있습니다. 그 후보들이 움직여야 돼요. 그 후보들이 254명, 국힘당에 무려 254명이 있습니다. 근데 이분들 중에서 떨어진 사람들, 아깝게 떨어진 사람들, 우리가 다 붙은 걸 아는 사람들, 즉 당일 선거에선 큰 차이로 이겼지만 사전 선거에 뒤집어 써서 사전 선거의 농간으로 그 자신이 국회의원이 될 기회를 잃은 억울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에게 부정선거였으니 선거 무효 소송에 참여하라. 내가 좀 소송을 제기해달라라고 우리가 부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벌써 이미 자기의 입으로 난 이거 안 하겠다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이수정 씨입니다. 이수정 교수는 수원에서 출마를 했는데 아깝게 떨어졌어요. 그 사람이 다 알아요. 우리의 깨인 사람들이, 가까운 사람들이 그에게 그 통계를 보내주었기 때문에 어떤 일이 있었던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은 벌써 이야기를 해버렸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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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내가 이긴 것 같지만, 혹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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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부정이 저질러진 것이 확실하지만 그 결과는 아프게 삼키겠다. 네가 뭔데 마음대로 삼켜. 여러분, 이거는 자기가 떨어지고 붙는 당락, 개인 당락의 문제가 아닙니다. 헌법, 아까 말씀드렸지만 헌법에 나와 있는 공정하고 투명한 선거를 치를 수 있는 자유와 권리, 그것이 침해된 중대한 사건입니다. 그러면 박차고 일어나야지 그걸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이 몇몇 있는데 지금 가만히 생각하면 이 사람들에게 당신 지난 4년 동안 내가 걸었던 길, 내가 겪었던 일을 똑같이 한번 겪고 걸어보십시오라고 이야기하기엔 너무 힘든 점이 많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그랬었어요. 제가 지난 딱 4년 전에 부정선거가 분명하다는 확신을 갖고 이 선거 무효 소송을 벌였을 때 저는 한 3개월, 4개월, 길어야 6개월이면 모두 끝날 줄 알았습니다. 근데 그게 지금까지 계속되고 있어요. 자, 그래서 그동안 저는 어떤 일을 겪었느냐? 돈을 많이 썼습니다. 2억 원 가까이 썼어요. 이 많은 변호사분들도 계시고 다음에 이 자료에 대한 검증을 하기 위한 검증 비용도 있고 다음에 재검표를 위한 비용도 있습니다. 그 많은 돈을 2년 동안 벌어도 모자랄 텐데 그 많은 돈을 썼습니다. 다음에 제 이 몰골을 보십시오. 이 몰골을 보면 며칠 전에 어떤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옛날 9시 뉴스 할 때는 참 멋있었는데 사람 많이 버렸다고. 이 얼굴이 망가졌습니다. 머리카락도 하나도 없어요. 이렇게 다 빠졌습니다. 자, 그리고 사람들은 저를 보면 여기 계신 분들이야 악수도 해주시고 정말 고생 많이 한다고 말씀해 주시지만 대부분의 사람들, 대부분의 사람은 아니죠. 과반의 사람들은 저를 보고 손가락질합니다. 저 또라이 있다고.
다음에 나의 친구들도 다 떠납니다. 옛날에 똑똑했는데 사람이 이상해졌다고. 다음에 국회의원에 다시 나가려고 해도 나갈 수가 없습니다. 공천을 붙여주질 않아요. 아무리 인기가 높아도 부정선거 얘기했던 사람이라고 해서 경선에 참가할 수 있는 권리도 주질 않습니다. 묻지마 컷오프를 시켜버립니다. 자, 이렇게 지내왔습니다. 이렇게 지냈으니 이런 십자가를 너도 지어라라고 제가 그 사람들한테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당신들은 나 같은 고난을 같이 짊어지고 힘든 시간을 보내야 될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있지만 4년 전에 저와 비교하면 많은 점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지난 4년 전에 제가 썼던 돈 때문에 걱정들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4년 동안을 변호사 9분이 있었어요. 그럴 필요 없습니다. 이번에 4년 가는 것을 우리가 용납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금방 끝내야 됩니다. 6개월 동안 변호사 한 분 이렇게 들고 우리가 갖고 있는 노하우를 전수해 준다면 그분들은 그렇게 많은 돈 쓰지 않아도 됩니다. 다음에 지난번에는 제가 졌습니다. 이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민경욱 하는 걸 봐서 이번에도 해봤자 당락이 뒤바뀔 리가 없다. 이렇게 고생하는 거 봐서 나는 저런 고생하기 싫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지난번과는 달라요. 지난번엔 문재인 정권 하였습니다. 다음에 김명수 대법원장이었어요. 그 말도 안 되는 좌파 대법원장과 대법관들 속에서 싸웠던 일인데 이번에는 대통령이 다른 사람입니다. 우리 쪽 사람이에요. 다음에 대법원장도 조희대 우리 사람입니다. 대법관들도 많이 우리 편 사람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난 4년보다는 훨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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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유리한 상황에서 선거 무효 소송을 치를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드립니다. 그리고 다른 무엇보다도 쪽팔리지 않잖아요. 아무리 힘이 들고 내가 몸이 망가지고 얼굴이 망가진다 하더라도 떳떳합니다. 저는 아이고 내가 이긴 것 같지만 아이고 여러 가지 봐서 내가 소송 안 합니다. 이 아픈 패배를 아프게 삼키겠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왜 합니까? 하지 말아야죠. 제가 좀 힘들어도 떳떳합니다. 떳떳한 게 더 좋지 않습니까, 여러분?
어디를 가도 당당한 겁니다. 사람들, 국회의원 지금 부정선거 없다고 저를 또라이라고 놀리는 사람들, 이 사석에서 만나면 눈을 잘 못 마주칩니다. 자기네들 못한 거를 저는 하고 있고 제가 한 걸 자기네들이 못했으니까 좀 부끄러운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당당해지고 싶다면 뭐를 해라? 선거 무효 소송을 제기하라!
제기하라! 제기하라! 제기하라!
그러면 당당해질 수 있습니다. 다음에 자유민주주의의 토대인 공명선거를 지키는데 앞장섰다. 자유민주주의가 위기에 처했을 때 나는 그 앞에 섰다라는 이야기를 자신의 자식 또 손자 손녀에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 5명의 국회의원 후보자들, 그 사람들을 설득하고 있습니다. 그분 중에 정말 자랑스러운 두 분이 있어요. 한 분, 부산 해운대 을에 무소속으로 출마한 박주원 후보.
박주원 후보님!
박주원 후보가 이 선거 무효 소송에 동참하기로 했습니다. 그분을 위해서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와, 여러분!
박주원 힘내라 그러면 힘내라 세 번 해주세요. 박주원 힘내라!
힘내라! 힘내라! 힘내라!
다음에 경북 안동에 자유통일당 후보로 출마하셨던 김동훈 후보께서 마찬가지로 합류해 주시기로 했습니다. 김동훈 힘내라!
힘내라! 힘내라! 힘내라!
또 이분은 아직 결심은 하지 않으신 것, 마지막까지 완전한 결심을 하지 않으신 것 같은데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용 의원을 아실 겁니다. 경기도 하남시 이용 후보는 다른 점에서보다도 이 윤석열 대통령의 측근입니다. 그를 경호하고 이렇게 같이 수행을 하고 다녔던 그런 국회의원입니다. 이용 후보가 이제 모금도 하고 그러면서 이번 선거 무효 소송에 함께할 뜻을 굳혀가고 있습니다. 이용 힘내라!
힘내라! 힘내라! 힘내라!
나머지 두 분은 제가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두 분 다 법조인인데 한 사람은 최근에 제가 전화를 했을 때 받다 말고 아주 의례적인 목소리로 아, 제가 한번 고려해 보겠습니다 라고 차갑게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볼 때 마음이 많이 떠난 것 같아요. 이게 당락을 바꿀 수도 없고 돈도 많이 들고 다음에 사람들한테 또라이라는 얘기도 듣고 이러니 나는 싫습니다. 그러는 것 같습니다. 그런 분이 하나 계시고 또 한 분은 이 선거제도, 당락을 뒤바꾼다는 것보다도 선거제도를, 사전투표 제도를 개선하는데 자기가 앞장서고 싶다. 그래서 이 선거무효 소송에 합류하는 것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직 마음을 결심하는 결심 단계까지는 이르지 못했습니다. 자, 이분들 모두 힘내라!
힘내라! 힘내라! 힘내라!
여러분, 부정선거가 있었는지 없었는지에 대한 이런 그 의구심이 있다면 그분들은 그 선거에 나올 자격도 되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예, 무려 경, 조, 경, 해, 5해 4025 경분의 1 그런 확률로 한 동에서 자기의 사전투표에 표수가 나온 사람들입니다. 이 로또를 21번을 연거푸 당선될 수 있는 21주를 연거푸 당선될 수 있는 확률로 지금 국회의원이 된 사람들, 이 사람들이 제대로 지금 당선됐다고 믿는 것은 큰 오산입니다. 그러니까 부정선거는 분명합니다. 이 부정선거 너무나 이상한 건데 5년 동안 계속되니까 이게 정상인 줄 알고 있어요. 정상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좀 더 힘을 모아서 이 대통령의 귀에 들어갈 수 있도록 좀 더 많은 국민들이 깨어날 수 있도록 힘을 모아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들이 어제 5월 2일부터 바로 이 자리에서 매일 밤 6시부터 8시까지 야간 촛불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야간 횃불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때는 여러분들이 오시면 하고 싶은 이야기를 마음껏 할 수 있어요. 여기 몇 명이나 듣냐 그러시지만 이 유튜브로 미국도 가고 영국도 가고 일본도 가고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다 듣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 매일매일 있는 횃불 집회에도 많이 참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엄청난 분이 뒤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그 안정권 대표 아시죠? 네, 안정권 대표가 뒤에서 멋진 옷차림으로 여러분들의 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안정적으로 입장시키겠습니다.
4.10 총선 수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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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사하라!
4.10 총선 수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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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선관위를 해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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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중동은 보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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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10 총선 원천 무효! 원천 무효! 원천 무효! 선관위 서버 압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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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수하라!